처음에는 진짜 이런 마네킹인 줄 알았잖아요. 사람이 아니고 이 동네 사람이 아니라고 알고 있었는데 덕천동에 뭐 미장원에 일하는 아가씨라고 들었거든.
오랜만에 그 덕천동인가 거기에 가서 식사를 못했으니까 간단하게 한 잔씩 먹자.
피해자가 친구들하고 헤어져서 바로 집으로 갔을 것이다.
강제적 성폭행을 당한 점이 충분히 인정된다. 1대1의 관계라면 더 많은 폭행 흔적이 있어요. 제압하기 위해서. 1대1보다는 2명 이상일 것이다.
담배를 사란다고 골목 내가 다 끝내야 되는데 뭐가 차가 픽 못 쓰고만 젊은 놈들이더라고. 젊은 놈, 아 그냥 친구 같다.
발바닥을 본다는 것은 이분이 야외에서 걸은 흔적이 있는 걸 보기 위해서인데 그런 흔적은 없는 거죠.
하나 특이한 점은 오른쪽 팔과 오른쪽 다리 바깥쪽에 일정 간격에 있는 약간의 표피 박탈이 있는데,
방향이 일자잖아요. 밑에 쪽에 잡아당겨서 생기지 않았나.
시내에서라고 한다면은 이게 설치되면은 주방이나 부엌 일반 공장에 알죠. 대부분 뭐 지하실에 많이 하죠.